우선 대전 광역시 중구, 예, 황운하 의원.
황운하 의원이 있는 지역이죠.
아, 네.
네.
이 지역은 원래 보수 우세 지역이에요.
그 대전에서 보수 쪽이 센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중구, 동구, 그다음에 대덕 이런 데였거든요.
예. 황운하 의원이 당선되기 전까지 계속 국민의힘이 당선돼 왔고 민주당으로는 처음 당선된 곳이군요.
전통적으로.
지금 현재 당 지지율도 마찬가지예요. 38대 41로 국민의힘이 앞섭니다. 황운하 의원이 사법 리스크가 있죠. 좀 현재 1심에서 유죄가 나왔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이은권, 강영환 두 분이 경쟁 중인데 저희가 조사해 보니까 이은권 예비후보가 앞섭니다.
전 의원. 네.
전 의원이죠.
전 의원이죠. 예, 시당위원장이고 시당위원장이니까 국민의힘에서는 힘이 세죠.
시당위원장도 했고요. 예.
예, 시당위원장인데 이 두 분을 황운하 의원과 황운하 의원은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는 압도적이고요.
네.
지지율이. 그래서 가상 대결을 붙여보면
야, 초박빙입니다.
황운하, 강영환은 한 5% 차이 나고요.
예, 6.5 정도 앞서고요.
5, 6%, 6% 차이 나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은권은 0.1 차이예요.
딱 붙어 있습니다.
딱 붙어 있어요. 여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
지난 총선이 50.3 대 48.17이었어요.
예.
1. 몇 퍼센트 포인트 차이 났던.
그때도 초박빙이었거든요.
네.
지금도 초박빙이라는 얘기입니다.
예, 여기는 걸어봐야 알 수 있는.
그때 민주당이 그 압승을 했잖아요.
여기는
지금 분위기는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
네.
그렇죠.
그러니까 더
자, 여기서 황운하 의원 결집도가 83%입니다.
민주당 지지층에서 83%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
이 정도면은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.
그렇죠.
다른 후보를 내기 어려워요. 이 정도 결집도면은. 근데 국민의힘의 이은권도 77.5입니다.
네.
높은 편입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 여기는 양쪽이 대체로 결집한 상태에서 붙는 거라 마지막 순간에 한 일주일 이내 바람, 분위기
네. 네.
예.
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적극 투표층에서는 보수가 우세여서 이은권 후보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
네.
네.